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유진, 그녀의 이름이 오늘 아침 대한민국 모든 방송국을 휩쓸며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KBS 뉴스9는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단독 보도하였으며, 아나운서 이소정은 이 소식에 대한 뜨거운 반응을 전했습니다. 전유진은 이 상을 수상한 첫 번째 트로트 가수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은 그야말로 전유진이 이룬 전무후무한 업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상은 무엇일까요? 2024년 대한민국 음악대상에서 수여되는 최우수 트로트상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성과 독창적인 스타일로 트로트 장르에 기여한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영예로운 상으로 전유진의 뛰어난 역량과 노력에 대한 인정을 나타냅니다. 유진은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수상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상을 수상한 후에 그녀의 표정은 그 어떤 기쁨보다도 더 큰 감동을 자아냈고 팬들과 대중들은 그녀의 다음 활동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과거에도 여러 번 주목받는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수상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 단순한 한 페이지가 아니라 역사적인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트로트 음악신에서 다시 한번 크게 주목받게 되었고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그녀의 오랜 노력과 헌신의 결과입니다. 이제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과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하며 그녀의 행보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열정과 노력이 방송을 통해 널리 알려지면서 그녀의 인기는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에서의 보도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순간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그녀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과 무대 매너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소정 아나운서가 전한 바와 같이 전유진이 첫 번째 트로트 가수로서 이 상을 수상한 것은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녀는 소속사를 통해 이 상은 저 혼자서 이룬 것이 아니다. 항상 응원해준 팬들과 함께한 모든 스태프들 덕분에 가능한 일이다라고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겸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녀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유진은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대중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가 그녀의 다음 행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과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는 요즘 전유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 모두가 그녀의 다음 모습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전유진은 자신이 가진 모든 열정과 노력을 바쳐 새로운 작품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과연 어떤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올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가 수상한 최우수 트로트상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닌 그녀의 커리어와 팬들, 그리고 한국 음악 산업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었고 앞으로도 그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이번 수상 소식은 그녀의 팬들, 동료 아티스트들, 그리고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녀의 놀라운 재능과 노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전유진에게 더욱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가 더욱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전유진의 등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팬들과 대중 모두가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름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기를 바라며 그녀의 음악이 계속해서 사랑받기를 기원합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의 모든 활동이 그녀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미래에 대해 모든 이들이 기대하며 그녀가 만들어낼 또 다른 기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도 있어요. 전유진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그녀의 시장 가치는 일본의 유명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가 끝난 후 무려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모든 매체에서 빠짐없이 등장하고 있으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그저 한 명의 아티스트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각종 광고와 브랜드가 그녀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전유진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전유진의 뛰어난 실력은 이미 많은 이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일 톱텐쇼에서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경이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대중의 영웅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전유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가슴을 뛰게 했고 이름은 곧바로 모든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광고비는 무려 50배나 증가했으며 그녀의 매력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대기업들은 전유진과의 협업을 원한다는 초대를 보냈습니다. 그 대기업들이 전유진에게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인기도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스타일과 개성은 각종 브랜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녀의 이름을 걸고 광고를 하게 된다면 소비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의 매력은 이제 단순한 개인의 인기를 넘어서 브랜드의 가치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시대는 단순히 인기 상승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과의 협업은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키는 기회가 될 것이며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광고업계에서 전유진의 존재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개성은 많은 브랜드의 마케팅 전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이 어떤 제품과 서비스에 참여하게 될지 기대하며 그녀의 선택에 브랜드 이미지와 소비자 반응에 미칠 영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퍼포먼스는 그녀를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팬층은 더욱 넓어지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음악과 공연의 기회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전유진의 발전은 단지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에서의 문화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유진은 앞으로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지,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됩니다. 전유진의 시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녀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기를 고대합니다. 그녀의 놀라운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국과 일본을 넘어서 아시아 전역의 문화 교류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전유진은 이제 그 누구보다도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사람들은 기대감으로 가득 차오릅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할지, 그리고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 우리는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 무대, 그리고 다양한 협업은 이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요청이 쇄도하는 가운데 전유진은 단순히 광고 모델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문화의 아이콘으로서 각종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등장하는 광고는 단순한 상업적 목적을 넘어 소비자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진정한 매력으로 단순한 소비가 아닌 경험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다양한 활동을 지켜보며 그녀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참여하는 모든 프로젝트는 그녀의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다시 그녀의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전유진은 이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독창적인 스타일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형태의 문화 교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시대는 단순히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무궁무진하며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서 문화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으며 우리는 그녀의 새로운 시도를 기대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전유진, 그녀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마다 사람들은 가슴이 뛰고 그녀가 앞으로 어떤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만 갑니다. 전유진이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는 단순한 아티스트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그녀가 진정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할 것이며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보기를 고대합니다. 전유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금, 그녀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관심과 협업 요청은 그녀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문화의 아이콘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전유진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었으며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또 그녀가 만들어갈 많은 프로젝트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기대하며 전유진의 시대는 우리 모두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